다, 다, 당 못, 다녀오다, 다녀오다, ไป 래오 람 마, 다니다, 다니다, ไป, 다르다, 다르다, 대당, 다른, 다른, 은. ทารีขาขาทาราสะพานทาสอดทาสอดห้าท่าชีท่าชีอีกครั้งทาอึมท่าอึมต่อไป ดาอทไดายอทไดเอทลดน้ำหนักทัชีทาทัชิทาไตรับผาเจ็บทักตาทักตาขาดถูเปล่งฟันทาโนทาโนคำศัพท์ท้อจอม 단점, 커더이 닫다, 닫다, 빛다 닫치다, 다치다ถู 달, 달, 드안, 달, 달, 플잔 달다, 달다. 완, 달러, 달러, 덜라. 달력, 달력, 빠티틴 달리다, 달리다, 윙. 닭, 닭, 까이. 닭고기, 닭고기. เมือไก่ทำตาทำตาเหมือนทำคือทาทำคือทาเช่มักทองทำเพทำเพผู้รีทับจังทับจังจมไม้ตอบกลับ 당근, 당근, 캐럿 당신, 당신, 군 대, 대, 크렁 대답하다, 대답하다, 떡 대부분, 대부분, 수원야이 เทชาขวัญเทชาขวัญสถานทูตเทหักเทหักคณะเทหกิจเทหกิจมหาวิตัยร้ายนักศึกษานักศึกษานักวึก 대학원반ัณฑิตวิทยาลัย대학원생กษานักศึกษานักศึกษานักศึานักศึกษาโทถึงปริัญาเอกานักึัานกาัศัศกากาัักกศ 간손 타나 대회 대회 간 캔칸 간 박구워 테크 테크 더더이펌이 더럽다 더럽다 속가 복 덕분, 덕분, 풀어. 덥다, 덥다, run. 덥다, 덥다, groom, 탑. 데리고 가다, 데리고 가다, 바, 바이. 데이트, 데이트, 깐 어깨. 도로 도로 타논 도서관 도서관 헝 사무 도시 도시 무앙 도와주다 도와주다 추워이 도움 도움 괌 추워이르아 도착하다, 도착하다 등. 도쿄, 도쿄, 도쿄. 독서, 독서, 간안 낭스. 독일, 독일, 프라테드 열아만. 돈, 돈, 응은. 돌아가다, 돌아가다, 끙빠이. 돌아오다, 돌아오다, 끙마. 돕다, 돕다, 추워이. 동네, 동네, 무반. 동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달라 통대문 동물 동물 삿 동생 동생 넝 동아리 동아리 촘롬 동안 동안 라왕 동양 동양 따완 어 동전 동전เหร 동쪽 동쪽 티따완 억 돼지 돼지 무 돼지고기 돼지고기 느아무 베다 퇴다 글라이펜 된장 된장 d a 된장찌개 된장찌개 깽 DAO 두두 s 두껍다두껍다나 두다두다 왕. 두푸두푸 타후. 둘, 둘, 성 둘째, 둘째, 람다티 t 뒤, 뒤, 뒤랑 드라마 드라마, 라컨 들이다, 들이다, 뭐드시다드시다단 듣기, 듣기, 깐, 팡 듣다, 듣다, 황 들다, 들다, 드. 들어가다, 들어가다, 가오빠, 들어오다, 들어오다, 캅마, 등, 등, 랑 첸, 등산, 등산, 깐빈카오, 등산복. 등산복, 춧빈 가오, 등산화, 등산화, 량타오 빙카오, 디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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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하다, 따뜻하다, 운, 옵 운, 따라가다. 따라 가다, 땀 바이. 따라 오다, 따라 오다, 땀 마. 따로, 따로, 당 학, 예간. 딸, 딸, 룩사오. 딸기, 딸기. 스터버리. 땀, 땀. 응어. 때, 때, 떤 때문, 때문, 뻗. 떠들다, 떠들다. 송시양당. 떡, 떡, 칸옴 떡. 떡국, 떡국, 숲떡. 떡볶이, 떡볶이, 떡밭. 떨어지다, 떨어지다. 똑, 또, 또. 이, 마이. 또는, 또는, 르. 똑같다, 똑같다. 무언간. 똑바로. ตกปตรงตีตาตีทาวิง่งตือคอตาตือคอตาร้อนตึดตึดความหมายจุดประสงค์